참 피곤할 텐데, 네, 지금 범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네. 아유, 방금 일 끝나고 도착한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연락 온 거 보니까. 근데 뭐 여러분도 뭐 아시겠지만 지금 하늘을 보시면은 와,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너무나 뜨거운 열기 때문에 진짜 뭐 그냥 걸어 다니는 것도 힘든데, 근데 그 자전거 탈 때는 조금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오늘 난 내 친구 45세 범수리와 자전거를 타러 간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승환 형님도 만나 남원에서 식사를 하고 범수리가 아끼는 회사 동료도 만난다. 지금 내 기분 맞다. 많이 설렌다.
범수, 이게 새로운 자전거야?
사실 내 친구 범수리는 참 검소한 친구다. 그런데 며칠 전에 새 자전거를 샀다.
안 피곤해서 잠 좀 잤나?
친구들과 멋진 자전거 여행을 가려고 새 자전거를 장만했다는 45세 내 친구 범수의 말이 그냥 귀엽다.
잤어? 피곤하네.
너 나 살 빠지 그랬어.
아, 괜찮아. 맞냐? 잘?
어.
네.
분명히 아침에 밥을 먹고 나왔는데 <laughs> 그리고 지금 이른 점심을 먹고 있는데 왜 이렇게 맛있을까? 나의 돈가스 사랑 때문에 범수리도 승환이 형도 돈가스를 사랑하게 되었다.
네, 알겠습니다.
수원에 산 지도 30년이 넘었는데 이렇게 멋진 곳이 있었는지조차 몰랐다. 비릿한 개울물 냄새가 난다. 무더위를 피해 다리 밑에서 바둑을 두고 있는 어르신들의 모습도 보인다. 뜨거운 여름날의 끝이 아쉬운 모양인지 매미들은 시끄럽게 울어댄다. 앞을 주시하면 내 친구 45세 범수리의 두꺼운 종아리도 보인다. 참 많이도 고생한 다리다. 그래서 친구인 범수리를 난 존경한다.
자전거 페달을 열심히 돌리면서 이런 생각도 하게 된다. 이 아름다운 장면들과 느껴지는 계절의 변화, 치열한 사람들의 숨소리, 그리고 그 삶을 반영한 사람들의 체취들. 이 변화를 난 간과하고 있었다. 그래서 삶의 소중함의 느낌도 사라져가는 찰나, 친구와 짧은 자전거의 여행은 이 모든 소중함의 느낌을 부활시킨다.
와. 아, 가, 가.
30분 걸리는 어필이 1시간, 2시간처럼 느껴진다. 숨이 막 차오른다. 그리고 다리는 굳어간다. 그래도 이 고생의 끝까지 가봐야 하는 이유는 이 고생 끝 찾아오는 감탄과 희열을 먼저 경험한 친구의 권면이 있었기 때문이다. 올라가면, 그리고 그 정상에 다다르면 뭔가가 있겠지.
아!
힘은 좋은데 자전거가 안 좋아서 그래.
아니야, 아니야.
기어비가 안 나와. 앞에 게 엄청 크잖아요.
내 심장이 쓰레기야, 지금.
반대로 돼야 되는데. 기어비가 앞에 게 엄청 크잖아요. 뻑뻑하죠, 형님.
일주일에 한 번씩 좋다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타는 것도 좋아.
감사. 이렇게.
미안하다는 말 하지 말고.
더 가? 와, 죽을 것 같아. 와, 뭔 짓이야 이게. 아, 아, 와,
맨날 맨날 와도 힘들지. 어저께도 여기까지 어쩔 수 없어.
와,
어저께도 여기까지 왔어? 여기 왔다가.
와, 이게 뭔 짓이야 지금 이게. 어? 아, 감사합니다. 와, 지금 이게 무슨 짓이야. 호수아, 절교하자.
왜?
이거 안 되겠다. 야.
<laughs>
카메라 한번 살짝 나와도 괜찮아?
아, 저 상관없습니다.
아, 어떻게 하시죠? 오늘 등반 느낌, 등반 느낌.
파이팅! 아, 오늘 역시 범순이 형 따라다니면은 저도 동물이 되는 것 같아요.
할만했습니까? 범수이 따라다니면 개고생하는 거야? 야, 와, 너무 아름다워, 근데. 와, 이거 담길지 모르겠다, 야. 약간 뿌였네.
그러게.
와. 하나, 둘, 셋. 이야!
내려오는 길은 순식간이다. 맞바람을 느끼면서 힘겹게 올라왔던 그 길 반대로 내려간다. 그리고 점점 제자리로 돌아간다. 설렘으로 첫 페달을 밟았던 그 장소로 돌아간다. 내 마음에 친구와 새로 만난 동료와 형과 함께한 지워지지 않을 추억을 가득 담고 원래 그 자리로 난 돌아간다.